오늘은 약초유품 하나의 비가 모든 풀을 키운다는 아름다운 비유를 전하겠습니다. 이것은 비교하지 말고 자신을 긍정하라는 메시지입니다. 하늘에서 비가 내립니다. 똑같은 비가 내립니다. 같은 양의 비, 같은 온도의 비가 온 땅에 내립니다. 그런데 신기한 일이 벌어집니다. 작은 풀은 작은 풀만큼만 자랍니다. 중간 크기 풀은 중간만큼 자랍니다. 큰 나무는 크게 자랍니다. 같은 비를 받았는데 각각 다르게 자랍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내 가르침이다. 나는 모든 중생에게 똑같이 법문을 설한다. 하지만 각자의 근기에 따라 각자만큼 받아들인다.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작은 풀이 큰 나무보다 못한 것일까요? 아닙니다. 작은 풀은 작은 풀대로 완벽합니다. 그것이 작은 풀의 본성입니다. 큰 나무는 큰 나무대로 완벽합니다. 그것이 큰 나무의 본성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작은 풀아, 너는 큰 나무가 되려고 애쓰지 마라. 너는 작은 풀로서 완벽하다. 큰 나무야, 너는 작은 풀을 무시하지 마라. 작은 풀도 너만큼 소중하다. 여러분, 한평생을 살아오시며 혹시 이런 생각을 하지 않으셨습니까? 나는 왜 저 사람만큼 성공하지 못했을까? 나는 왜 저 사람처럼 똑똑하지 못할까? 나는 왜 저 사람처럼 부자가 되지 못했을까? 다른 사람과 자신을 비교하며 괴로워하지 않으셨습니까? 법화경은 말합니다. 비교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당신만큼 완벽합니다. 어떤 분은 많이 배우셨을 것입니다. 어떤 분은 적게 배우셨을 것입니다. 어떤 분은 부자가 되셨을 것입니다. 어떤 분은 가난하게 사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모두 똑같이 소중합니다. 모두 똑같이 완벽합니다. 작은 풀은 작은 풀대로 아름답습니다. 그 작은 꽃에서 나비가 꿀을 빨아먹습니다. 큰 나무는 큰 나무대로 위대합니다. 그 그늘 아래서 사람들이 쉬어갑니다. 각자가 각자의 역할을 하며 각자가 각자만큼 소중합니다. 부처님의 자비는 모두에게 평등합니다. 하늘에서 내리는 비처럼 여러분 모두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사랑하시길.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